자, 이런 관계식을 만족하는 세 개의 정수 A, B, C의 순서쌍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. 어쨌든 B는 뭐 양수겠네요. 여기, 여기 사이에 있는 거니까, 그치? 근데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가질 수 있어요. 여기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거. 그래서 얘는 부호가 어, 절대값 A가 뭐냐, 이가 된다면 A라는 것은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 다 가져도 여기 절대값에 이가 들어갈 수 있는 거라고. 그래서 여기를 A, B, C를 우리가 써놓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까지 가는데 얘네가 갈 수 있는 것은 짝대기를 딱 그리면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여기에 다 와도 상관없어요. A, B, C가 다 여기 와도 상관없다고 이렇게. 어? 다 일 가져. 얘가 다 일 돼도 상관없는 거야. 여기 사이에 있는 거잖아. 다 등호, 등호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동그라미와 짝대기 개수를 대응시키는, 어, 나열시키는 방법이니까 짝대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동그라미 세 개. 그럼 전체 아홉 개라고. 구 씨 삼이라고, 구 씨 삼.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가 두 개씩 가질 수 있다고. 부호가 두 개씩 가지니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런 것처럼. 양의 부호, 음의 부호 두 개씩 가질 수 있고 얘도 두 개씩 가질 수 있다고. 그래서 A가 두 개 가질 수 있고 C도 두 개 가질 수 있는 이와 같은 식을 전개하시면 된다 이거야.